안녕하세요. 질문해주신 내용 관련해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차함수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런 문제들은 넓이를 구할 때 우리가 각 점의 좌표들만 파악을 해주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이해 줄 수 있습니다. 1번부터 살펴보시면 지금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요. 이때 관계식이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8입니다. 이때 여기 즉 A가 꼭지점이 되겠네요. 꼭지점이 되고 B와 C는 x절편이 됩니다. 그때 이 세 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내용인데요. 우리가 이것을 인수분해했을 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2로 쓸 수 있습니다. 이때 x절편, 즉 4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 주어야 하는데요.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2x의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는 x의 계수, 이것의 절반의 제곱이 필요하기 때문에 1을 더해주고요. 또 1을 빼줍니다. 그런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괄호 밖으로 나오면서 플러스 1로 바뀌게 되겠죠. 그리고 뒤에 있던 플러스 8은 그대로 써주면 되겠고요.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9가 되겠습니다. 이때 꼭지점의 좌표는 1,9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여기가 1,9가 되겠고요. 이 삼각형의 경우 밑변의 길이는 6이 되겠고요. 높이는 y좌표, 즉 9가 되겠네요. 따라서 넓이는 6 곱하기 9, 2로 나눈 값이 되기 때문에 27이 넓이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2번. 2번도 비슷합니다. 지금 이차함수의 관계식이 y는 x제곱 마이너스 3x가 있고요. 이 관계식과 y는 4라고 하는 직선이 만나는 점, 그것이 B와 C입니다. 그리고 A는 꼭지점이네요. 우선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주기 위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줍니다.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반의 제곱이기 때문에 4분의 9가 되겠고요. 또 4분의 9를 빼주면 되겠네요. 정리를 하면 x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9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A의 좌표는 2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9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BC의 좌표를 찾아주어야 하는데요. BC의 y좌표는 4입니다. 따라서 y에다가 4를 대입했을 때 4는 x제곱 마이너스 3x가 나오겠죠.
이 2차 방정식을 풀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3x 4를 이항해 주어서 마이너스 4는 0이 되고요. 인수분해했을 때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1은 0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x는 4 마이너스 1이 되는데요. 여기 c의 경우 4가 되겠고요. y좌표는 4, 그리고 b의 경우 x좌표가 마이너스 1, y좌표가 4가 되겠네요. 이 삼각형의 경우 밑변의 길이는 x좌표의 차이 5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4입니다. y좌표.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4분의 9가 되겠죠. 따라서 이 높이 전체를 생각을 하면 4 플러스 4분의 9가 되겠습니다. 정리를 하면 4분의 25가 되겠고요. 따라서 밑변이 5, 그리고 높이가 4분의 25, 그리고 2분의 1 곱해준 이 값이 넓이가 되겠는데요. 계산을 하면 8분의 125가 되겠네요. 따라서 8분의 125가 여기 두 번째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이게 아까 첫 번째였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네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지금 세 번째, 네 번째도 마찬가지로 좌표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B의 경우 지금 원점이네요. y는 x제곱의 꼭지점이니까요. A, C의 좌표를 찾아주어야 하는데요. Y는 x제곱과 그리고 y는 x 플러스 2 두 그래프의 교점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교점을 찾을 때 x제곱은 x 플러스 2 이 식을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X 마이너스 x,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은 0이 됩니다. 그러면 x는 2 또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여기 c의 좌표가 x는 2가 되겠고요. 이때 대입을 하면 y좌표는 4가 되겠죠. A의 경우 x좌표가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 대입을 하면 y좌표가 1이 되겠네요. 이때 여기가 0,0이고요. 이 삼각형의 넓이는 뭐 밑변 높이를 찾아주기 힘들기 때문에 물론 뭐 찾아줄 수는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이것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왼쪽에 있는 삼각형 나누어서 생각을 해주면 좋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 이것이 y절편이 2입니다. Y는 x 플러스 2에 따라서 밑변이 2이고요. 이 삼각형을 생각을 해주면 밑변이 2 그리고 높이가 1인 삼각형입니다. 즉 넓이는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역시 밑변은 2가 되고요. 여기가 밑변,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높이도 2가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했을 때 그래서 밑변이 2, 높이가 2인 삼각형이기 때문에 넓이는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는 1 더하기 2 해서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누어서 넓이를 생각해주면 쉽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번, 이것은 사다리꼴의 넓이인데요. 물론 삼각형을 구하고 작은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어도 되겠습니다. Y는 x제곱의 그래프, 그리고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의 그래프가 있는데요. 먼저 교점 A와 D를 찾아주어야겠죠. 교점을 찾기 위해서 y는 x제곱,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 그래프를 생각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것을 연립해서 풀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0이 됩니다. 즉 이걸 이항을 한 겁니다. 우변으로. 그러면 이것을 인수분해 해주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은 0이 되겠습니다. X는 1 또는 마이너스 3이 되는데요. 여기 D의 경우 x의 좌표가 1이 되겠고요. X의 좌표가 1일 때 대입을 하면 y의 좌표도 1이 되겠네요. 여기 A의 경우 x좌표가 마이너스 3이 되겠고요. X가 마이너스 3일 때 y좌표는 9가 되겠네요. 따라서 1,1, 마이너스 3,9가 됩니다. B의 경우 여기서 x좌표가 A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0이 되고요. C의 경우에도 x좌표가 D와 똑같죠. 그래서 1,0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사다리꼴의 넓이로 계산을 해서 해주면 여기 아랫변 길이가 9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윗변 길이가 1이 됩니다. y좌표니까요, D에. 그래서 사다리꼴의 넓이는 9 더하기 1, 여기에 높이가 여기가 3, 그리고 여기가 1, 따라서 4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2분의 1을 곱해준 것이 사다리꼴의 넓이이기 때문에 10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 이라서 20이 주어진 보라색 사다리꼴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27이 나오고요. 두 번째 8분의 125, 세 번째 3, 그리고 네 번째 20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줄 수 있겠습니다. 풀이 영상 보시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추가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